미세먼지. 봄이 오는 하늘마다 황토바람이 흐른다. 제법 용사들을 지휘하는 전투력까지 갖췄던가? 사람들을 잘도 힘겹게 하며 흐른다. 사람들은 마치 특별한 날인 양 색색의 작은 봉지를 디자인하여 아무렇지도 않게 입과 코를 가리고 귀에 걸친다. 그건 죽음을 잊은 자들의 우매함처럼 소 잃고 외양간이나 고치는지. 하여 나는 봉지를 걸치지 않음으로써 우매한 자의 대열로부터 이탈하려 했지만 이미 잿빛구름이 목구멍을 막아버려 늙은 말처럼 캐캐 대다가 청아한 문자 소리에 흠칫 놀라 재빨리 봉지를 걸치고 만다.
서녘을 지나던 낙타들이 황토 늪에 빠졌으니 오늘은 외출 금지 바람. 긴급히 외출 시는 반드시 봉지 착용.
이 시는 제가 2018년 4월 19일에 썼어요. 4월이면은 봄이 아름다운 때잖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봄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연에 표현했던 것처럼 작은 봉지, 즉 마스크를 쓰며 다녀야 했답니다. 하지만 저는 마스크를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연에 표현한 것처럼 그거는 왠지 우매함을 나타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는 게 그냥 그 황사에 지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제가 마스크를 쓰지 않은 첫 번째, 두 번째 이유는 안경을 꼈기 때문에 불편했고 화장이 지워지는 게 싫었기 때문이죠. 이런 제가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가래가 껴가지고 제가 3년에 표현한 것처럼 늙은 말처럼 캐캐 돼야만 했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황사로 인해서 그렇다면서 마스크를 쓰라는 거죠. 별도리 있습니까? 마스크를 쓰고 다녔죠. 그 며칠 쓰는 것도 힘들었는데 정말 그때는 2년 뒤에 코로나가 발생해서 이렇게 매일 마스크를 써야 할 줄은 정말로 몰랐던 거죠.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황사가 너무 심하면 문자가 왔거든요. 제가 3년에 청아한 문자라고 표현했는데 청아할 리는 없겠죠. 반어적인 표현이고요. 그리고 서녘을 지나던 낙타들이 황토늪에 빠졌다라는 것은 황사가 너무 심하다는 과장적인 표현입니다.
정말 파란 하늘이 그리워요. 봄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들이 너무 그립습니다. 황사도 코로나도 제발 제발 빨리 사라져가지고 우리가 이 봄을 봄답게 정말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